이 미움이라는 말이 오늘 본문 가운데에 일곱 번이나 나올 정도로 이 미움에 대해서 예수님이 강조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세상으로부터 오게 될, 우리에게 닥치게 될 그 미움에 대해서 오늘 예수님이 우리에게 일러주고 있는 것입니다. 즉 핵심 요지는 세상이 우리를 미워하리라는 그러한 말씀인 것입니다. 그렇다면 왜 세상이 우리를, 교회와 주의 성도들을 미워하게 될까요? 어, 우리는 우리 사회 가운데서 일어나는 그러한 많은 일들 가운데에 특별히 교회와 성도들이 개입되어진 그러한 사건들, 사건, 사고들을 많이 보게 되어집니다. 우리가 한동안 온 나라를 시끌벅적하게 했던 최순실 국정농단 사건을 보더라도 우리가 매스컴을 통해서, 언론을 통해서 보았듯이 그의 아버지가 최태민 목사고 또 그 연이어서 이어져 오는 그러한 일들 가운데에 많이 보도가 되어졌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그가 진정한 목자가 아니고 목사가 아니고 이단에 속한 사람으로 이렇게 우리는 치부해버리지만 세상 사람들은 여실히 교회와 연관이 되어 있고 또 이 목사 세계와 연관이 되었다라고 그렇게 판단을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일전에 이 세월호 사건, 이 세월호 사건도 구원파 이단하고 이런 밀접한 관련된 가운데에 세상 사람들은 이것 또한 교회와 성도, 목사와 연관지어서 그 사건을 바라보는, 부정적으로 바라보는 시각이 많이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우리가 전직 대통령 중에서도 욕을 많이 드시는 그런 전직 대통령 중에서도 서울의 유명한 강남의 큰 대형교회 장로라고, 장로라고 하는 것은 이미 세상 사람들도 알고 있는 주지의 사실인 것입니다. 이런 연결, 연결고리들로 인하여서 세상은 교회와 신자들을 향하여 욕을 하고 또 심지어 미워하기도 하는 것입니다. 또한 교회 자체의 비이성적이고 비윤리적인 그러한 일들이 연신 언론에 보도되기라도 하면 교회를 향하여 성도에 대하여 비난과 부정적인 그러한 이야기들이 가득 차는 것이 그러한 세상의 흐름인 것입니다. 물론 이러한 것들이 전부 다 애매한 고난이라기보다는 성도가, 교회가 자초한 그러한 일들이 많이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사도 베드로가 베드로전서 이 장 이십 절에서 말씀한 대로 죄가 있어 매를 맞는 그런 경우에 해당되는 것일 수도 있을 것입니다. 애매히 고난당하거나 순전히 복음 때문에 핍박을 받는 그런 경우가 아니, 아닌 이상 우리도 반성해야 되고 잘못된 부분은 또 우리가 통렬히 회개를 해야 할 것입니다. 그럴 때 이런 일들이 세상으로부터 교회가 지탄을 받고 성도들이 욕을 먹는 그러한 상황 가운데서 우리는 반성을 할 때 어떤 이야기를 하냐면, 단순히 교회가 좀 더 자성하고 윤리적이고 도덕적이고 또 세상으로부터 신용과 사랑을 회복하기 위해서 좀 더 많은 선행을 하고 구제를 일삼고 사회적인 봉사를 많이 하게 되어지면 세상이 교회에 대한 시각이 달라지고 교회를 좋아하게 될 것이고 우리를 향해서 칭찬해 줄 것이라는 그러한 생각들을 하게 되기가 쉽습니다. 복음을 전하는 그러한 환경과 교회에 대한 여러 가지 평가도 좋아질 것이라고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특별히 오늘 본문을 중심으로 우리가 유념해야 할 것은, 우리가 선행을 하던 좋은 일을 하던 어떻게 우리가 행하던 오늘 예수님이 말씀하신 대로 교회의 태생은 세상으로부터 미움을 받게 되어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더 성경적으로 충실하게 살고 경건한 그러한 신앙생활을 하게 되면 세상이 우리를 인정해 주는 것이 아니라 도리어 우리를 욕하게 되어지고 도리어 더 미워하게 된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경에 일관된 가르침은 우리의 생각과 정반대되는 그런 말씀인 것입니다. 베드로는 우리가 거룩하게 살고 선한 양심 가운데에 살게 될 때라도 세상은 우리를 향하여 욕하게 된다라고 이미 일러주었습니다. 그래서 베드로전서 삼 장 십육 절에 보면 너희의 선행을 욕하는 자들로 그 비방하는 일에 부끄러움을 당하게 하려 함이다 라고 했습니다. 베드로 사도가 이야기했듯이 우리가 아무리 선행을 하고 구제를 하고 좋은 일을 한다 하더라도 도리어 세상은 우리를 더 공격해 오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세상의 생태이고 우리 성도들이 어떠한 자세로 이 세상에 임해야 하는지 보여주는 말씀이라 할 것입니다. 오늘 본문 가운데 주님이 가르쳐 주신 그 이야기의 핵심은 세상이 너희를 어찌하든지 미워할 것이다, 미워한다 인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가 창세기에 거슬러 올라가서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서 아담과 하와가 범죄하고 나서 하나님은 이 뱀에게 저주를 통해서 뱀과 여자 사이에 여인의 후손과 이 뱀의 후손을 서로 적대적인 그런 관계가 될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결국 이 적대적인 관계의 마지막에는 여인의 후손으로 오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바로 이 뱀의 머리를, 이 사단의 머리를 격파함으로 최후 승리를 얻게 될 것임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전하는 그 복음의 핵심이 바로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한 주간 고난주간으로 보내면서 묵상해야 할 것, 바로 이 십자가의 고난과 이 죽으심이 그 중심에 있는 것입니다. 결국 교회와 세상, 하나님의 자녀와 이 세상의 관계는 친밀한 관계가 아니라 적대적인 관계가 될 수밖에 없다는 것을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이 원시 복음 가운데에 우리에게 이미 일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사도 요한도 요한일서 삼 장 십삼 절에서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형제들아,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여도 이상히 여기지 말라. 세상이 우리를 미워하는 것은 지극히 당연한 것이다 라고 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 사도 바울도 디모데후서 삼 장 십이 절에서 무릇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는 박해를 받으리라 라고 이렇게 일러주고 있습니다. 우리 예수님도 산상수훈 가운데서 의를 위하여 핍박을 받는 자가 천국을 차지하고 예수님 때문에 욕을 먹고 애매히 고난을 당할 때에 도리어 하늘의 상이 크게 될 것이다 라고 그렇게 일러주셨습니다. 실제적으로 세상으로부터 많은 선지자들이 그 주님을 따를 때에 고난을 받았다라고 말씀하고 있고, 예수님의 제자들 또한 고난 가운데에 순교를 당한 그러한 모습들이 우리들은 기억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세상은 제자들을 미워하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이 세상은 저와 여러분들을, 예수님을 따르는 성도를 미워합니다. 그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영적인 것인데, 바로 이 세상은 사단에게 속한 공중권세 잡은 이 사단에게 속해 있기 때문에 영적인 태생상 이 세상은 하나님을 따르는 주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교회와 성도를 미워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오늘 본문 가운데서 왜 세상의 주의 제자들을 미워하는지 몇 가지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세상이 제자들을 미워하는 이유는 제자들이 세상에 속하지 아니하였기 때문이다 라고 하고 있습니다. 오늘 십구 절 말씀해 보십시오. 제자들, 즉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신자들은 세상에 속하지 않았다라고 그렇게 하고 있는 것입니다.
제자들의 소속은 바로 이 세상이 아니라 하늘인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제자는 하늘 시민권을 가진 사람들인 것입니다. 태생이 다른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신분과 우리의 시민권, 우리의 소속이 하늘에 있기 때문에 이 땅에 속해 있고 사단의 어둠의 권세에 속해 있는 이 세상은 서로 정반대된 모습으로 있기 때문에, 적대적인 관계에 있기 때문에 미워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미워할 짓을 해서 미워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예쁜 짓을 해서 예뻐하는 것도 아니고 도리어 태생적으로, 본성적으로 이 세상에 속한 이 땅과 하늘에 속한 성도와 이 세상에 속한 이 사단의 무리들과 하나님에게 속한 주님의 성도들이 태생적으로 맞지 않기 때문에 우리를 미워하게 된다라고 그렇게 예수님이 우리에게 첫 번째로 일러주고 있는 것입니다. 세상이 주님의 성도들을, 제자들을 미워하는 두 번째 이유에 대해서 오늘 말씀에 보면 그들이 예수님을 미워하기 때문이다라고 그렇게 하고 있는 것입니다. 세상은 저와 여러분들을, 주님을 따르는 제자들을 미워하기 앞서서 먼저 예수님을 미워했습니다. 오늘 요한, 그래서 요한복음 삼 장 십구 절에 보면 빛이 세상에 왔는데 사람들이 자기 행위가 악함으로 빛보다 어두움을 더 사랑하였다라고 그렇게 하였습니다. 어둠에 속해 있는 이 세상은 빛으로 오신 그 예수님을 먼저 미워하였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세상이 주님에 대하여 싫어하여진 바가 무엇입니까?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첫 번째로 세상은 주님의 말씀을 미워하였다, 싫어하였다라고 했습니다. 이십이 절에 하신 말씀대로 주님이 오셔서 말씀을 선포하지 아니하였더라면 그들은 핑계댈 수 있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빛으로 오신 그 예수님이 선포하셨기 때문에, 주의 말씀을 선포하셨기 때문에 세상은 핑계댈 수가 없는 것입니다. 주님이 성전 앞에서, 광장에서, 해변가에서 주님이 그 하늘의 권세에 속한 빛의 말씀들을 선포하셨습니다. 하지만 어떠한, 어떠합니까? 세상은 여전히 회개하지 아니하고 돌이키지 아니하고 계속해서 인간의 죄성을 드러냄으로 인하여서 주님을 더욱 싫어 버린 바 되었다, 미워한 바 되었다라고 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세상 사람들은 그 예수님께서 하신 일에 대해서도 미워하고 있는 것입니다. 주님은 수많은 병자들을 고쳐주셨고 이적을 베푸시고 귀신을 쫓아내어 주시고 심지어 굶주린 사람들에게 먹이기까지 하셨습니다. 그렇게 하면 세상 사람들이 예수님을 좋아하고 예수님을 따라할 것 같은데 도리어 미워하게 되었다라고 그렇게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하시는 그 모든 것이 다 싫어 버림받아졌고 그래서 십자가에 예수님이 못 박히기까지 밀어 미워하신 바 되었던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이십오 절이 사람들이 이유 없이 예수님을 미워 버림받은 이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 사람들은 주님의 이렇게 선한 말씀과 선한 행실에 대해서 미워했을까? 우리가 그 근원적인 원인에 대해서 다시 우리가 창세기에 돌아가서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창세기 사 장에 보면 최초의 살인사건, 즉 가인이 아벨을 죽인 사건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아벨이 이 형 가인이 이 아벨을 미워하여서 과연 죽이게 되었을까요? 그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이 아벨과 아벨의 제물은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셨는데 이 가인과 가인의 제물은 하나님이 받지 않으신 것 때문에 이 가인은 동생 아벨을 죽이게 되었습니다. 바로 그 이유, 단지 그 하나의 이유 때문에 최초의 인류의 살인사건이 벌어진 것입니다. 이것은 인간의 죄의 본성을 드러내 보여주는 그러한 말씀인 것입니다. 이 적대적인 관계, 이 적대감, 인간의 마음에서 온 이 타락의, 죄악의 타락에서 오는 그 본성으로 인하여서 이 가인은 동생 아벨을 죽이게 되어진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요한은 가인이 아벨을 죽인 것은 자기 행위는 악하고 아벨의 행위는 의로웠기 때문이다 라고 요한일서 삼 장 십이 절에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왜 가인이 그러한 마음을, 아벨에 대해서 적대적인 그러한 마음을 갖게 되었을까요? 그에 대해서 사도 요한은 이 가인은 세상에 속하였고 악한 자에게 속하였기 때문이다 라고 그렇게 하고 있는 것입니다. 악한 자라고 하는 것은 바로 사단을 말하는 것이고 사단에게 속한 사람들의 마음 상태가 바로 이 가인과 같이 동일한 상태임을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세상은 예수님의 가르침을 싫어했고 예수님의 그 사랑의 행위들을 미워했습니다. 그것은 그들이 바로 악한 자, 사단에게 속해 있기 때문에 그들의 그 태생, 본성으로부터 나온 행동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세상으로부터 어떠한 환대나 칭찬을 우리가 받을 것을 바랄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세상 속에서 잘 어울려서 그들로부터 오는 칭찬과 격려와 긍정적인 그러한 모든 시선들을 우리는 원하지만 그렇게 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왜요? 그들은 사단에게 속해 있고 교회는, 주의 성도들은 하나님에게 속해 있기 때문에 태생적으로 본성적으로 맞지 아니하기 때문에 그러하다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주의 교회와 주의 성도들은 애굽에서, 애굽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센 땅에 거할 때에 미워, 그 애굽 사람들에게 미워한 바 되어서 결국은 그들이 애굽 땅을 나오게 되었던 것처럼 주의 성도들과 주의 교회는 이 세상과 맞을 수 없는, 분리될 수밖에 없는 그러한 관계라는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살펴볼 수 있는 것입니다. 또한 야고보 사도는 야고보서 사 장 사 절에 세상과 벗이 되고자 하는 자는 하나님과 원수가 되는 것이다 라고 분명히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세상에 대한 성경의 진단이고 우리 성도들은 이런 가르침을 마음에 먼저 새겨야 하는 것입니다. 세상이 제자들을 미워하는, 주의 성도들을 미워하는 세 번째 이유는 세상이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를 알지 못하고 믿지 아니하기 때문이다 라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십일 절에서 예수님은 그러나 사람들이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이 모든 일을 너희에게 하리니 이는 나를 보내신 이를 알지 못함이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을 보내신 그 하나님 아버지를 만약에 그들이 알았더라면 그들은 하나님이 보내신 그 예수님에 대해서 십자가에 못 박히게 하기까지 미워하지 아니하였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하나님을 안다, 하나님을 믿는다라고 하지만 여전히 그들은 하나님을 알지도 믿지도 못한 상태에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을 미워함으로 인하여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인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이 세상 사람들이 우리 하나님을 알지도 믿지도 아니하기 때문에 예수님의 제자된 저와 여러분들을 미워하는 것은 너무너무 자연스러운 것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을 알지 못하니 그분을 믿고 따르는 우리들이 미워한, 미운 것이 당연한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세상이 제자들을 미워하는 그 이유에 대해서 오늘 본문 말씀은 성경에 응하게 하기 위함이다 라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오늘 십, 오늘 말씀에 시편 육십구 편 사 절 말씀을 인용하는 말씀 가운데 까닭없이 나를 미워하는 자가 머리털보다도 많고라는 그런 말씀이 있는데, 이 말씀의 성취를 위하여서 예수님, 예수님과 그분을 따르는 제자들이 미워, 세상을 통하여서 미워함을 받는 이유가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세상 사람들이 미워하게 될 것을 이미 예견하셨습니다. 세상은 하나님의 아들을 미워하여 그를 죽이게 될 것이고, 그로 인하여서 도리어 역설적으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이루어질 것을 바라보셨습니다. 아들에 대한 세상의 미움과 죽임도 이미 하나님은 다 내다보시고 그것을 성경에 미리 기록해 두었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도를 향한 세상의 미움은 당연한 것이고 성경의 예언이 그대로 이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사랑하신 것 같이 예수님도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신다라고 그렇게 했습니다. 그러므로 그 사랑 안에 우리가 살고 누려라 라고 그렇게 당부를 하셨습니다. 심지어 죽기까지 사람이 친구를 위하여 그 목숨을 내어놓으면 그보다 더 큰 사랑이 없다라고는 말씀을 주시면서까지 너희는 깊이 있는 그 사랑, 나의 이 희생적인 그 사랑, 무조건적인 사랑을 너희끼리 하여라 라고 오늘 이 세상으로부터 오는 이 미움이라는 이 말씀이 있기 전에 제자들에게 당부하시고 또 당부하셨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이 세상으로부터 오는 이 쓰나미와 같은 엄청난 교회와 성도들을 향한 미움, 핍박과 박해가 있기 때문에 예수님은 그것을 미리 내다보시고 너희들이 서로 사랑함으로 인하여서 세상으로부터 오는 그 미움과 박해, 고난에 대해서 너희는 대처하여라 라고 말씀을 하였던 것입니다. 마귀는 여전히 우리의 원수인 것입니다. 마귀의 조종을 받는 이 세상도 어떻게 보면 우리의 원수인 것입니다. 그 세상은 여전히 우리를 미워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자기에게 속해 있지 않기 때문에 오늘 미워한다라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세상에 함께 살지만 이 세상에 속하지 아니하고 이 땅에 속하지 아니하고 하늘에 속한 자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세상과 세상 사람들은 정체성이 다르기 때문에, 속해 있는 것이 다르기 때문에 우리를 미워한다라고 했습니다. 더 거슬러 올라가면 이 세상은 예수님을 미워하기 때문에 우리들을 미워한다라고 그랬습니다. 예수님의 가르침을 미워하고 그분의 행실을 미워하기 때문에 우리도 미워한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미움의 근원은 바로 하나님을 알지 못하기 때문이라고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일러주셨습니다. 하나님의 그 계시의 빛이 그들에게 비춰지지 않음으로 인하여서 그 마음이 어두워지고 그 영적인 눈이 어두움으로 인하여서 흑암 가운데에 그들은 당연히 빛을 좋아할 리 만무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를 미워할 수밖에 없다라고 하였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성경에 응하는, 응하는 것이라고 오늘 본문에서 우리에게 일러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마귀와 세상의 미움 속에서도 우리 교회와 주의 성도들은 성령의 보호와 인도하심 가운데에 우리가 당당히 살아갈 수 있는 것이고, 우리가 예수님의 그 사랑을 본받으며 살아갈 때 우리는 넉넉히 이기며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내가 결론적으로 오늘 말씀에 비추어서 나는 세상으로부터 미움을 받고 있습니까? 아니면 세상이 좋다라고 하면서 세상과 짝하고 있습니까? 우리의 신앙을 한번 점검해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세상이 우리를 좋아한다면, 내가 세상과 짝하고 있다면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우리의 신앙을 한번 되짚어 보아야 할 것입니다. 세상에서 미움을 받고 있습니까? 고난을 받고 있습니까? 박해를 받고 있습니까? 죄로부터 오는 그 고난과 박해와 미움이라고 한다면 우리는 응당 달게 받아야 할 것입니다. 그러나 내가 믿음을 지키는 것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그것 때문에 세상으로부터 오는 그 애매한 고난을 받는다라고 한다면 그것은 기뻐할 일인 것입니다. 문제는 어디 있습니까? 오늘날 많은 교회와 많은 성도들이 신앙 때문에, 우리의 믿음 때문에, 하나님 말씀을 지켜 행하는 것 때문에 미움받는 것보다는 세상을 짝하고 세상과 함께 좋아하고 세상에 함께 동요되어서 죄악을 기뻐하는 그러한 모습이 너무나 너무나 많다라는데 안타까움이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결코 세상과 짝할 수 없습니다. 세상과 하나가 될 수 없는 태생적으로 그렇게 태어난 주의 거룩한 성도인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세상이 우리를 미워할지라도 앞으로 그 미움이 쓰나미같이 우리에게, 교회와 성도들에게 닥친다 하더라도 우리의 신앙을 지키고 믿음을 지키고 우리의 믿음의 선진들처럼 그 믿음의 기초 위에, 반석 위에 든든히 설 수 있도록 우리는 다시 한번 우리의 신앙을 점검하고 우리의 신앙이 더 견고한 반석 위에 설 수 있도록 그렇게 더 부단히 부단히 신앙에 매진해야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